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내 부동산 전부 줄 테니 이재명 대통령 분당 아파트랑 바꾸자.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은 전국을 달군 아파트 네 채 논란과 장 대표의 반격 발언, 그 배경을 짚어보겠습니다. 일부 민주당의 공격 아파트만 네 채. 논란의 시작은 더불어민주당이었습니다. 민주당 문금주 원내대변인은 장동혁 대표는 아파트만 네 채라며 부동산 싹쓸이 특위위원장 아니냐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서울 구로 영등포에서부터 경기, 대전, 경남, 충남까지 전국구 부동산 보유자라는 공격이 이어졌죠. 백승아 대변인도 가세했습니다. 장동혁 대표 가족은 아파트 네 채, 오피스텔, 단독주택, 토지까지 부동산 종합 세트를 갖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부 장동혁의 해명 총액 육억 육천만 원. 이에 대해 장동혁 대표는 곧장 반박했습니다. 아파트가 네 채 맞습니다. 하지만 총액이 육억 육천만 원입니다. 그는 국회 기자회견에서 이렇게 말했죠. 저는 지금 서울 구로동 삼십 평대 아파트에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향 보령에 구십사 세 노모가 사는 낡은 시골집이 한 채 있습니다. 그는 국회의원이 된 뒤 의정활동용 오피스텔과 지역구 아파트를 한 채씩 마련했고 그게 합쳐져 현재 네 채가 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장모님 지분 상속분까지 포함하면 총 여섯 채지만 실거주용이라고 강조했죠. 삼 부 분당 잠실 아파트와 바꾸자 역공. 하지만 장 대표의 진짜 반격은 그 다음이었습니다. 제가 가진 아파트 네 채 그리고 모든 토지까지 다 드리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분당 아파트 한 채와 김병기 민주당 원내대표의 잠실 아파트 한 채 중 하나와 바꾸죠. 그는 민주당이 공격하는 제 부동산 전부 합쳐도 팔억 오천만 원이다. 이재명 대통령의 아파트는 삼십억 원대인데 그럼 서민 기준은 도대체 어디에 있냐고 일침을 가했습니다. 등기비용, 세금까지 모두 제가 부담하겠다. 이 발언은 단순한 해명이 아닌 정치적 역공으로 해석됩니다. 사부 장동혁의 속내 그리고 정치적 계산. 장동혁 대표는 충남 보령 서천을 지역구로 둔 인물입니다. 그는 법조인 출신으로 소탈한 이미지와 서민 감각을 강조해왔죠. 이번 부동산 논란은 민주당의 공격이었지만 그는 이를 정치 프레임 뒤집기의 기회로 바꾼 셈입니다. 나는 육억짜리 네 채, 당신들은 삼십억짜리 한 채. 진짜 서민은 누굽니까? 라는 메시지 말이죠. 보수 진영에서는 오히려 통쾌했다는 반응도 나옵니다. 정치인의 부동산 논란이 반복될 때마다 그는 실거주 중심 서민 감각을 내세우며 보수의 이미지 재정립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오 부 남은 논란과 파장. 하지만 논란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실거주라 해도 여러 채를 보유한 건 맞고 정치인의 자산 문제는 언제나 민감한 사안이기 때문이죠. 민주당은 국민의힘 대표가 아파트 네 채를 갖고 있다면 그 자체로 국민 눈높이와 맞지 않는다고 반박했습니다. 반면 국민의힘 내부에서는 정치 공세로 보기엔 지나치다는 목소리도 큽니다. 결국 이번 사건은 단순한 아파트 논쟁을 넘어 서민과 특권, 정치인의 현실 인식을 둘러싼 논쟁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정리하면 장동혁 대표의 말처럼 팔억 오천만 원짜리 네 채 vs 삼십억짜리 한 채. 이 수치는 단순한 재산 비교가 아니라 정치 프레임의 전쟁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논란은 끝이 아니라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누가 진짜 서민의 편에 서 있는가? 그 답은 앞으로의 정치 행보 속에서 드러나겠죠. 정치의 언어 속에 숨은 진짜 의미, 다음 이야기에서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